다윗은 이런 고통 속에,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자기보다 더 어려움을 당하는, 환난을 당하는 사람의 소식을 받았을 때에 그는 서슴없이 하나님, 내가 가서 저들을 도와주어야 합니까? 하면서 하나님 앞에 묻습니다. 그 말은 무슨 말이죠? 이 다윗은 자기의 생명을 바쳐서라도, 자기도 지금 너무너무 어려운 가운데 누가 자기 눈앞에 있는 일들도 감당하기 힘든데, 아니 다른 사람이, 다른 지역 사람들이 고통을 받고 있는데 거기까지 어떻게 마음을 쓸 수 있습니까? 그런데도 다윗은 사람들이 반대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묻잖아요. 하나님, 나 어떻게 하면 되지요? 저들을 도와줘야 합니까? 저 블레셋들을 내가 쳐부수어야 합니까? 그랬더니 세상에 하나님께서 그래, 네가 가거라. 네가